119번 문제. 写真を 가로 열고 して人を騙す. 騙す라는 동사는 속이다가 되겠습니다. 속이다. 騙す. 사진을 뭐뭐해서 사람을 속이다. 우리가 보통 사진 가지고 어떻게 하죠? 합성하다 많이 하죠? 1번 합병, 회사의 합병이죠? 合併가 되겠습니다. 合併. 2번 합성, 合成가 되겠습니다. 合成. 3번 합동, 훈련, 합동훈련할 때 合同. 4번 제휴, 제휴하다, 提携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합성하다 해서 合成して写真を合成して人を騙す가 되겠습니다. 4번 제휴라는 단어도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제휴하다라는 단어 아주 많이 사용하죠. 뭐뭐 회사와 제휴하였다. 提携する가 되겠죠. 提携する. 그래서 전부 여기에도 する를 접속할 수 있는 한자들이 되겠습니다.